끊어진 백두대간 혈맥이 이어지는 그날이 올까? 자전거를 타고 한반도를 그리는 꿈을 꿔본다. 드디어 바다 구간이다. 역시 강원도다. 대구에서 느껴보지 못한 싸늘한 공기. 바람막이도 단디하고 다리가 추워서 레그 워머도 착용했다.
양구 버스터미널에 있는 편의점입니다. 야, 무선 충전기도 있고. 야, 이 편의점에는 이렇게 셀프 빨래방도 있습니다. 와, 제가 본 세븐일레븐 중에서 추워서 방코팅 장갑과 카페라떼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와, 윗동네는 매우 춥습니다. 빨간 장갑까지 샀는데 걱정되네요. 내리막도 많이 추울 것 같고. 어우, 오늘은 뭐 추위와의 싸움인가요?
자전거 장갑 위에 목장갑을 꼈다. 뽀대는 안 나지만 살아남아야 한다. 사실 사이클 라이더에겐 간지를 지켜야 하는 중요한 룰이 있는데 간지를 포기하고 목장갑을 선택해야 할 만큼 매우 춥다는 것이다.
4.3km 오르막 광치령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바람막이 정말 예쁘게 잘 감았습니다. 현재 광치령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와, 와, 멋있다. 이야, 풍경이 정말 깨끗합니다. 와, 예술이네.
강원도 양구에서 원통으로 가는 고개 고도 800m, 크고 작은 능선이 첩첩산중을 이루고 있다 하여 광치령이라고 한다. 경치를 보다 보니 어느새 액션캠의 배터리가 다 돼버렸다.
와, 빛에서 어둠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해야 하는데 지금 이 순간을 멈추고 싶지 않아서 휴대폰으로 찍는다. 오르막은 힘들지만 강원도는 힘듦을 잊게 하는 풍경을 가지고 있다.
와,
그냥 아무렇게나 사진을 찍어도 예술이다. 저 터널의 끝엔 얼마나 멋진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무 말이 필요 없다. 그냥 느끼면 된다. 그동안 폐 속에 쌓였던 도심의 매연이 자연이 주는 공기청정기를 통해 깨끗이 정화되는 느낌이다. 왜 이제야 강원도로 투어로 왔는지 자전거 인생 12년이 허무하기만 하다.
와, 내리막 길다.
이 강렬한 기억은 뇌와 함께 온몸에 새겨질 것이다. 단순히 자전거를 타는 게 아니라 페달을 돌리며 기억의 실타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온몸으로 한반도의 정점을 느끼고 있다. 낭만은 잠깐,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원통이다.
원통에서 고민하지 않고 찾은 무봉리 순댓국이다.
응? 아,
국밥을 생각하니 침이 흐른다. 김치와 깍두기의 색깔을 보면 쉽게 알 수 있다. 맛집이다. 쌀쌀한 날에 뚝배기에서 보글보글 끓는 국밥을 보니 힘이 난다.
오, 많이 드십시오. 국밥이다. 원통 버스 터미널을 지나서 진부령으로 가보겠습니다. 원통은 참 정감이 있는 동네네요. 자, 출발.
밥 한 끼 든든하게 잘 먹었을 뿐인데 원통이 매우 좋은 이미지로 기억에 남는다. 지역의 특산물도 맛있겠지만 기본에 충실한 제대로 된 한 끼는 최고의 음식이다.
멋지네, 멋져.
다시 와도 국밥을 먹으러 가고 싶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기는 자전거를 타고 꼭 한번 와볼 만하다. 전용 자전거길, 쾌적한 통행로, 맑은 공기, 미친 경치. 절대로 이거와는 빨리 갈 수 없다. 자전거 인생에서 강원도 라이딩은 무조건 무조건이다.
후! 와, 와, 눈이 즐거운 곳이다. 우와,
미친 듯한 개방감, 한국이란 말인가.
우와, 또 세상에. 이거는 외국 같지 않나? 역시 동네를 벗어나야 돼. 멋지다, 멋져. 강원도는 한번 와봐야 되긴 와봐야 된다, 진짜. 자전거, 우와. 하하하. 와, 다 세상에.
한 가지 아쉬운 건 그 어떤 액션캠도 지금의 감동을 담을 순 없다. 무조건 직접 느껴봐야 알 수 있다. TV에서 봤던 그 정도 느낌이 아니다. 여기가 바로 자전거의 천국이다. 마음속에서 음악이 울린다. 그동안 힘들었던 서러움이 변하고 있다. 여기까지 오기에 포기했던 많은 것들을 반드시 와야만 했던 이유로 만들고 있다. 나는 이 순간을 평생 잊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삶이 다시 나를 괴롭힐 때 나를 기다리고 있을 이곳을 생각하며 다시 살아가는 힘을 얻겠다. 자전거에게 고맙다.
우와, 산 멋지다.
여기까지 잘 데려다 줘서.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와서 참 다행이다.
좌회전.
그냥 길 옆을 지나갈 뿐인데 갈수록 할 말을 잃게 만든다.
Welcome to 고성.
자전거를 타며 바다를 가야 가슴 뚫어주는 해방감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강원도의 uphill을 타니 바다를 보지 않아도 뇌가 자유를 얻고 있다. 엔돌핀이 넘친다. 페달이 가벼워지고 좋은 기분이 충만하다.
우와. 진부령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진부령 오는 곳은 경사도가 높지 않아서 그래도 제법 편하게 왔네요. 여기는 진부령 정상입니다. 해발 520m. 지리산 반달곰 사진 한 개 찍고 갈까? 오, 와, 백두대간 진부령. 자, 멋지게 사진 하나 찍고. 자, 하나, 둘, 오케이.
자전거 라이더는 다리가 생명이다. 누구나 알다시피 자전거에는 엔진이 없다. 그래서 여정이 이어지려면 죽도록 다리를 돌려야 한다. 처음 자린이 시절엔 산을 하나 넘는 일이 그렇게 힘들었는데 꾸준히 자주 타다 보니 어느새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다란 도전을 하게 되었다. 힘든 오르막을 넘고 자꾸 앞으로 나아가야 못 본 것들을 마주할 수 있다. 편하게 차 타고 앉아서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내 의지로 다리를 움직여 조금씩 나아가는 것은 단순히 좋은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여기까지 왔으니 어둠이 걷히는 것처럼 오르막 뒤에 있는 다른 세상을 볼 수가 있다.
돈을 벌어도 할 수 없는 것들이 많고 나이가 들면서 포기하는 것들도 많고 이젠 정말 사는 낙이 무엇인지도 모를 때 자전거 페달을 돌리면 된다. 게임을 할 때 레벨을 올리듯이 자꾸 꾸준히 타기만 하면 우리 몸은 레벨이 올라간다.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좋은 곳으로 우린 갈 수 있다. 우리가 목표한 곳, 우리가 가고 싶은 곳으로 우리는 삶의 의미를 찾아 떠날 수 있다. 자전거를 타고 맞이하는 강원도는 신세계다. 왜 이제야 이곳에 왔지? 나는 역시 우물안 개구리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계 여행을 떠나고 좀 더 먼 곳으로 페달을 돌리나 보다.
송지호 관광지.
풍경을 보고 페달을 돌리는 것뿐인데 전혀 지루하지 않는 구간이다.
이곳은 동해안 평화누리 자전거길입니다. 좌측편으로는 바다가 보입니다.
이제 길 옆으로 조금씩 바다가 보이기 시작한다. 한반도 여행을 하며 처음으로 만나는 바다다. 주로 내륙으로 달려서 바다가 무척 반가울 거라 생각했는데 여정이 지쳐서 그런지 와 하는 감탄사가 나오지 않는다.
오, 도로 선도 막 끊겨있고 갑자기 산길이 나오고 파인 곳도 있고.
펑크를 조심해야겠다. 이곳은 자전거길이 관리되지 않는지 도로 상태가 좋지 않다.
동해안 송지호 나눔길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라게 하라고 하긴 좀 생뚱맞지만 뭐 나름 운치가 있네요. 바로 옆에는 동해안인데 우측으로는 송지호라는 호수가 있습니다. 이 호수 이름이 송지호다.
국민관광지로 지정된 송림이 울창한 호수 송지호는 넓은 사빈이 있어 해수욕장과 낚시터로 널리 알려져 있다. 이곳의 경치는 맑은 물과 소나무 숲이 잘 어울려져 마치 한 폭의 그림과 같다.
그런갑다. 급커브 계단. 아유.
길은 항상 잘 보고 조심해야 한다.
아, 이제 드디어 바다를 볼 수 있을까요?
드디어 바다가 가까이 보인다.
와, 안 추운갑다. <laughs>
바다가 보이는 강원도 고성 송지호 해수욕장까지 왔다. 산에서 느낄 수 없었던 바다의 향기가 느껴진다.
오, 예.
그래도 바다를 보니 속이 시원하다.
아, 좋구나. 바다다.
힘들지만 쉬어도 되지 않을 만큼 즐거운 풍경들이 있는 강원도. 여행의 참맛이 느껴진다.
우와.
자전거 여행은 풍경이 주는 위로감이 엄청 크기 때문에 힘들어도 눈이 즐거우면 페달이 잘 돌아간다. 경치 보느라 배고픔도 잊어버렸다. 갑자기 급하게 배가 고파 부랴부랴 피자를 먹고 한반도 코스의 바다 구간은 이곳이 마지막이니 사진도 남기고 바닷물엔 발 한번 담그지 못했지만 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잠시 바다 보며 여운을 달랬는데 금세 해가 저문다. 오늘은 속초에서 쉬기로 했다. 오늘도 고기는 참을 수 없지. 피곤해서 일찍 쉬려고 금방 굽히는 냉삼을 선택했다.
흔들어주세요.
자전거 여행의 또 다른 묘미는 역시 집 나간 입맛이 돌아온다는 것이다. 소화도 잘 안되고 그저 살기 위해 먹었던 음식들이 입안에서 세세한 맛이 고루 퍼져 느껴질 정도로 풍미가 살아난다. 시원한 맥주 한잔하며 오늘 하루 잘 보냈다. 숙소에서 과일까지 계속해서 뱃속으로 음식이 들어간다. 한반도 코스의 제일 높은 오르막.
와, 10일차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오, 속초. 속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또 통풍이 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쪽 부분이 좀 아프네요. 아, 다행히 이런 비상약들을 챙겨와서 통증을 완화시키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네에서는 보기 힘든 섭국을 먹어본다. 얼큰하고 홍합 특유의 개운한 맛도 느껴지니 아침 해장으로 그만이다. 참 좋은 아침인데 뭐 좀 피곤하면 통풍이 재발한다. 어제 맥주 한 잔 먹었던 게 안 좋았나 보다. 발바닥이 콕콕 쑤시지만 약을 먹었으니 괜찮아지겠지. 멋진 바다의 풍경도 통증 때문에 약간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손바닥에 작은 가시 하나가 박힌 것 마냥 신경 쓰이는 통증이다. 여긴 동해에서도 많이 위쪽이라 바다도 참 깨끗하고 공기도 상쾌한데 이런 멋진 풍경을 기분 좋게 즐겨야 하는데 힘 조절 잘해서 더 이상 아프지 않게 조심히 페달을 돌려야겠다.
우리 곰치국 먹었던 데다. 저 집 아이가?
요즘 요집.
차를 타고 속초까지 관광 온 적은 있는데 자전거로 속초에 오다니 가끔씩 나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이 참 동해안은 우리의 발걸음을 자꾸 멈추게 합니다. 바다가 참 아름답고 고요하네요. 와, 등대도 있고. 여기는 정암 해수욕장이다.
차를 타며 빠르게 지나 볼 수 없었던 것들이 자전거를 타면서 새로운 곳처럼 느껴지게 한다.
<laughs> 물고기. 동해안 자전거길 용호리 쉼터.
자전거 길만이 가져다주는 특별한 혜택이 있다.
와, 바닷물도 깨끗하고 좋네.
잠시 멈춰서도 되고 120도의 꽉 찬 시야각으로 들어오는 최고의 개방감. 소음 없는 엔진으로 자전거만이 가질 수 있는 고요함. 지루한 곳은 다리에 힘을 주면 되고 지루하지 않은 곳은 다리에 힘을 빼면 된다.
와, 좋구나.
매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 여행을 하면 할수록 몸은 건강해진다. 입맛이 돌아 음식 또한 가리는 것이 없어져 매번 맛있게 음식도 먹는다. 안장에 있을 때 내 몸은 완벽한 럭셔리 옵션이 모두 적용된다.
얘를 맨 위로 올리세요. 그 다음에 올리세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올리세요. 그럼 이 상태가 이렇게 되게
오, 밑으로
이렇게 탁 탁대가 이리 한번, 이리 한번,
크로스.
다시 이리 한번, 그다음에 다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아, 됐다. 그냥 못 가라. 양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골 변두리 같은 느낌의 한적한 양양을 지나간다. 우리 동네도 이런 느낌인데 복잡한 번화가보다는 정감이 가는 양양이다. 양양에서 이번 한반도 코스의 최고봉인 구룡령으로 간다. 구룡령은 강원도 양양군 서면과 홍천군 내면의 경계에 있는 고개로 99굽이가 용이 지나간 것처럼 꾸불거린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높이는 해발 1013m며 국도 제56호선과 백두대간이 통과하는 길이다.
벌써부터 오르막 구간이 시작됐다. 약 한 30km 가까이 가야 된다. 지금은 이제 1% 정도 된다. <laughs> 서서히 이제 막 경사도도 올라가고 그렇지. 근데 다행인 건 차라리 너무 고바이가 아니고 은은하게 올라가서 그나마 다행이다 진짜. 양양 양수발전소.
오르막은 천천히 올라가야 되는데 차들이 많이 없어 다행이다. 이번 코스 중 후반에 만나는 1등급의 커다란 uphill이라 내심 많이 힘들까봐 걱정이 된다.
아, 국립미천골 자연휴양림. 이 도로가 바로 구룡령 도로입니다. 도로 이름은 발음하기 힘든 구룡령로 56번 길.
30km 전부터 은은한 오르막을 오르는 기분, 우리나라의 혈맥을 올라간다. 오르막 구간이 엄청 길다 보니 평지도 있고 간혹 내리막도 나온다. 무섭도록 긴 오르막이지만 반드시 넘어야 한반도의 길을 이어갈 수 있다.
달빛이 참 밝네요. 눈물 속에 아롱치는 바람에 흩날리는 버들가지 처량구나. 꿈꾸는 별빛들이 가물가물 흐느끼는 달 밝은 차가운 밤 젖은 눈을 감추어요. 어두운 산기슭이 어슴푸레 밝아와요. 외로워 치를 떨던 푸른 강이 깨어나고 차갑던 들판 위로 봄바람이 불 거예요. 아직은
1170km가 넘은 시점에 이렇게 큰 오르막을 어떻게 넘어가나 걱정했는데 웅장하고 경이로운 자연 앞에 힘듦을 잠시 잊는다. 여기까지 오면서 자꾸 무수히 많은 고개를 넘었다. 작은 고개들을 넘어 다리 근육을 만들어주고 1000m가 넘는 구룡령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용기를 넣어주었다. 가도 가도 끝없을 것 같은 긴 오르막이지만 여기까지 오기 위해 몇 날 며칠을 설레이며 힘들어하며 포기하지 않고 페달을 돌렸다. 물론 2% 정도는 집에 가고 싶을 정도로 힘든 적도 있었지만 앞을 보고 묵묵히 페달을 돌리면 어느새 힘든 기분도 조금씩 해소가 된다.
힘든 도로네.
구룡령로. 와, 38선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참 색다른 경험이네요. 구룡령을 올라가다가 쉬고 있습니다. 아, 역시 도로의 땅바닥은 편하네요. 이렇게 쉬어가야지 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정상까지 약 16km.
계속해서 오르막을 오르니 결국 지친다. 거리도 매우 천천히 올라가고 다리의 피로감도 많이 쌓이고 있다. 쉬어갈 때가 됐다. 산에서 물이 졸졸 흐르는 곳 옆으로 화장실이 있어 잠시 쉰다.
구룡령 참 깁니다. 와, 구룡령로를 타고 약 30km 가야 정상을 만날 수 있는데 지금 남은 거리는 10km. 아직 10km 남았습니다.
아득히 먼 오르막이지만 점점 정상이 다가올수록 신비롭다. 1600km를 타는 우리의 여정은 자전거를 타지 않으면 이해 못할 수 있다. 아니, 자전거를 타도 이해 못할 수 있다.
여기는 해발 900m입니다.
힘들게 타는 자전거 라이딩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야, 구룡령 참 기네요.
자전거가 삶인 우리는 더 큰 세상으로 페달을 돌려 나아가고 싶다. 우리나라의 완성된 지도를 그려보고 싶다. 언젠가는 그럴 날이 오겠지.
진통제를 한 개 먹어볼까?
높이도 올라왔다. 정상이 얼마 남지 않으니 공기도 차갑다.
와, 춥다.
드디어 해발 1000m까지 올라왔다. 정상이 코앞이다.
와, 여기가 정상이다. 해발 1013m. 아이고, 1000m짜리 하나 넘는구나. 와,
30km의 오르막 구간 수고하셨습니다.
무릎이 좀 아프기도 하고 배도 고프고 이 긴 30km짜리 구룡령을 올라왔습니다.
길지만 가슴 뭉클하고 뜻깊은 오르막이었다.
오, 설악 그란폰도 표지판이다. 여기서도 한 장 찍어야지. 백두대간 구룡령. 와, 구룡령은 높은 고도로 인해 맑은 날에도 옅은 안개가 끼어있으며 비오는 날에도 습도가 높은 날에 정상 부근에 짙은 안개로 시야를 가리는 일이 많다고 한다. 구룡령 정상 주변으로 가을에는 단풍이 절정을 이루며 특히 봄철에는 철쭉꽃이 만개하여 장관을 이룬다. 홍천입니다.
15km의 긴 내리막을 타고 홍천 방향으로 간다. 구룡령을 넘었다고 해서 오르막이 끝난 것은 아니다. 강원도 구간을 넘는 동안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많이 있고 우리 집까지 가야 할 길은 아직도 멀다. 하지만 강원도 구간을 빨리 벗어나고 싶지 않다. 자전거 라이딩의 천국과 같은 이곳을 더 천천히 마음속에 담고 싶다.
56번 국도는 참 무서운 곳이군요. 아, 오, 이런데 CU가 있어서 다행이다.
내리막을 내려오며 긴장을 풀리니 조금은 배가 고픈데 다행히 편의점을 만났다.
이렇게 멋진 CU가 있어서 아, 제대로 보급하네요. 우와, 카페도 되겠다.
응.
너무 이뻐가지고. 이곳은 술도, 담근 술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자전거의 엔진은 인간의 몸이기 때문에 보급식을 챙기는 일은 아주 중요합니다. 와, 이 CU 홍천 샘골 휴게소점.
지금 이 순간 제일 부러운 것은 고양이들이다. 나도 이곳에서 편하게 누워서
아유, 귀여워라.
한숨 자고 싶다.
CU 홍천 휴게소점 꼭 한번 들렀다 가세요.
당연히 이곳은 자동차 드라이브하기에도 매우 좋은 곳이다. 물론 나도 자전거보다 차로 먼저 온 적이 있다. 자전거로 이렇게 긴 오르막을 오를 거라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와보니 이제는 차로 못 오겠다.
우와,
강원도를 느끼기에는 자전거가 최고다. 도심의 하늘은 맑은 날에도 흐리다. 이제는 공기청정기가 필수인 시대가 됐다. 스모크가 가득한 하늘, 마스크를 껴야 목이 아프지 않다. 강원도는 그런 곳이다. 오르막이 많고 상점들도 없어서 보급도 힘든 곳. 도심의 큰 빌딩들을 볼 수도 없고 검은 연기 내뿜는 공장들을 볼 수 없는 곳.
우와, 산이 아주.
그래서 차들도 별로 없고 사람들도 보기 힘들다.
그래서 여기는 공기청정기가 필요 없다. 그동안 몸이 쌓인 매연들이 깨끗이 정화되는 느낌이다. 여기는 같은 하늘 아래 우리나라란 말인가.
와.
자동차를 탈 땐 엔진 소리, 음악 소리에 단순히 푸르고 좋은 곳인 줄만 알았는데 자전거 위에서는 차원이 다른 곳이다. 온몸으로 느껴야 강원도의 신비로움을 알 수가 있다.
와, 야, 와, 배추도 있고 <laughs> 무도 있고 <laughs> 배추밭 풍경이네.
오늘은 좀 추워서 해가 지기 전에 일찍 숙소를 잡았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군 내면 창촌로입니다. 아, 구룡령을 넘어와서 이 해가 좀 빨리 떨어지는 느낌, 그리고 좀 날이 많이 추워지는 느낌 때문에 얼른 숙소를 잡아서 좀 일찍 쉬려고 합니다. 와, 확실히 홍천, 강원도 홍천이라서 동네 뒤로 보이는 이 산풍경이 뭐 아주 예술입니다. 통풍약도 파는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요.
통풍약이 떨어졌는데 다행히 구할 수 있었다. 이것이 정말 기억에 남는 일은 아무 기대도 하지 않은 평범한 식당에서 굉장한 퀄리티의 맛을 느꼈다는 것이다.
야, 이 강원도라서 이 무가 참 맛있고 야채도 굉장히 신선합니다. 우와, 물갈비 최고네요.
옆 테이블의 단체 손님들께서 맛보라고 송이도 주셨다. 완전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꼭 들리겠습니다. 한반도 여행 마지막 한 편 남았습니다.